우리 성도님들이 다 아시지만 저는 손주를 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손주가 참 이쁩니다. 손주는 다 예쁜 거죠. <laughs> 그런데 우리 손주를 보면서 제가 하나님께 많이 감사하고 또 배우기도 합니다. 제 손주인 우리 정승주는 항상 기뻐요. 항상 즐거워요. 뭐 신경질을 낸다든지 짜증을 낸다든지 불평한다든지 이런 게 없어요. 혼자 있을 때는 자기 스스로 흥을 돋과 <laughs> 자기 스스로 흥을 돋구면서 놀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 믿는 우리가, 예수 믿는 내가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왜 우리는 근심하고 걱정하고 한숨 쉬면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면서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가. 어머니 품에 안겨있는 어린 아기를 한번 보세요. 얼마나 행복하고 평안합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품에 안겨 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흥이 안 나면 흥을 만들어서라도 <laughs> 흥있게 살아가고 기쁨이 차고 넘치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시편 16편 8절 9절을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마음이 기쁘고 또 영이 즐겁고 육체는 안전히 거한다. 이러한 기쁨을, 행복을, 즐거움의 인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다윗처럼 마음이 항상 기쁘고 또 우리의 입술에서는 찬양이 넘치고 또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지키시지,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시지, 나를 천국 갈 때까지 보호해 주시지, 이러한 안전한 마음을 가지고 기쁨이 가득 차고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러면 다윗은 예수님을 향한 신앙이 어떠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오순절날 성령 받고 난 후에 예수님의 제자의 한 사람인 베드로가 제자들과 사람들 앞에서 설교한 내용입니다. 이 설교한 내용을 지금 이 사도행전 2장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의 신앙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다윗은 항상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 사는 신앙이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항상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 사는 신앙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윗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1000년 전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은 시편 16편에 보면 여호와를 앞에 모셨다, 여호와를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았다, 보고 살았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데, 베드로가 이 말씀을 해석하기를 다윗은 앞에 계시는 주님을 보고 살았다, 이렇게 지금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에서는 여호와를 항상 앞에 보고 살았다, 다윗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1000년 후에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는 다윗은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항상 보고 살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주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25절부터 26절까지 천천히 다시 한번 같이 압독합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네 앞에 계신 주를 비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아멘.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여기에서 그는 예수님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다윗은 예수님을 보고 살았다는 거죠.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비웠으며, 여기에서 주는 예수님입니다. 다윗은 항상 그 앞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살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과 저의 앞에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우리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 살았어요. 사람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집니다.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고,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마음이 달라지고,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많이 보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십시다. TV 연속극을 많이 보고 있는지, 아니면 엉뚱한 것들을 많이 보고 있는지. 그런데 다윗은 믿음으로 영으로 존재하시는 예수님을, 자기 앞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살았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본다는 것은 믿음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앞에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앞에 계신 예수님을 언제 보았느냐? 항상 보았다는 거죠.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항상 보았습니다. 항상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항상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시편 16편에 보면 이 여호와를 모시고 살았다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항상 모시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왕으로 모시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목자로 모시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생명으로 모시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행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민수기 10장 33절 그리고 9장 23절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할 때에 언약궤가 앞에 먼저 갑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가 머무를 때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머무르게 됩니다. 근데 이 언약궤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우리 민수기 10장 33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아멘. 여호와의 언약궤가 어떻게 갔다고요? 앞서갔다는 거죠. 누구에 앞서갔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앞서갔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가 머물고 진행할 때에 어떻게 머물고 진행합니까? 민수기 9장 23절 <clears throat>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진이 여호와 언약궤가 머물렀고 진을 쳤고, 그리고 또한 행진할 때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행진을 하게 되는데, 항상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갔습니다. 1km 앞에 항상 행진할 때에 앞에 갔습니다. 그리고 성막이 이제 언약궤가 머물러 있을 때에 성막을 치게 되는데, 그리고 이 성막을 치고 12지파들이 이제 각각 텐트를 치면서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텐트를 치고 살아요. 그런데 중심에, 동서남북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성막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텐트에서 잠을 자고 아침에 참 잘 잤다 하면 뭐가 보이느냐? 성막이 보이는 거예요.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임하신 언약궤가 있는 성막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우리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언제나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언제나 우리 예수님이 우리 앞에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앞에 가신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 따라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다윗의 신앙은 항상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항상 우편에 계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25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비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아멘. 나로 요동하지 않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이 다윗은 오른쪽에 계시는 예수님을 항상 의지하고 살았습니다. 우편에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요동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 세상 살아가면서 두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염려스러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 자체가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다윗은 오른쪽에 계시는 자기를 도와주시는, 함께 하셔서 도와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삶을 살았다는 거죠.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군사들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사울 왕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라 골짜기에서 진을 치면서 블레셋 군사들과 전쟁을 이제 하게 되는데, 블레셋 군사의 대장이 골리앗입니다. 그런데 이 골리앗은 3m 정도가 되는 거구요 백전백승의 장군이었습니다. 큰 소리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누가 나와 싸워서 이길 사람이 있으면 나와라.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냐 하면서 하나님은 죽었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면서 전쟁을 부추겼습니다. 이런 때에 소년 다윗이 이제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엘라 골짜기에 오게 됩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소년 다윗이 당시 군대의 총사령관이었던 사울왕을 찾아가게 되고, 그리고 자기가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그렇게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골리앗의 그 풍채와 소리에 눌려서 두려워하고 벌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누구 하나 나가서 싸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소년 다윗은 물맷돌 5개와 물매를 가지고 이제 물매를 돌리면서 달려갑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하면서 물매를 샥 돌립니다.
날아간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투구에 박히고 이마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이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칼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넘어진 골리앗의 칼을 빼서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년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오른쪽에 계시는 하나님을, 자기 오른쪽에 계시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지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울 왕에게도 여호와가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여호와가 있었어요. 그런데 소년 다윗은 믿음으로 그 일을, 골리앗과 싸우는 그 일을 행동으로 나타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도와주시는 예수님은 오른쪽에 계십니다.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예수님은 오른쪽에 계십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오른쪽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예수님은 우리의 오른쪽에 항상 계십니다. 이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의지하고 담대하게 용기와 담대함으로 적을 향해서 달려간 소년 다윗처럼 용기와 담대함으로 어떠한 두려움들을 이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문제를 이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단의 공격을 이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공격들을, 어두움들을 이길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의 신앙은 생명길을 보며 살았습니다. 한번 받았습니다. 생명길을 보며 살았습니다. 28절부터 32절까지를 같이 합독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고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다윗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1000년의 사람입니다. BC 1011년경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 후에 한 왕이 태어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 왕은 썩음을 당하지 않는다고 하는 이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고난받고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을 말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았다는 것이죠. 생명의 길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다고 지금 베드로 사도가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그는 정말 선지자다. 우리가 보는 대로 다윗의 묘가 있지만 1000년 전에 그는 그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가 고난받고 장사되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그는 보고 살았다. 그래서 그는 생명길을 되시는 예수님을 보고 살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기쁨이 차고 넘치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지금 베드로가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생명길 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기쁨이 가득 찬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기쁨으로 가득 찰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로 가득 찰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은혜로 가득 찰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어제 이제 설교를 금요일 날 마치고 어제 이제 시간이 돼서 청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밖에 있는 이제 로비에 있는 화분들을 다 이제 밖으로 내고, 그러니까 이제 나뭇잎이, 꽃잎이 떨어지더라고요. 나뭇잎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이 안에 청소기를 다 돌렸어요. 또 이렇게 층계까지 다 돌리고, 또 이제 물티슈로 이제 다 바닥을 닦고, 의자부터 닦고 또 바닥을 닦고 이제 그랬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오늘 설교를 하는 그런 설교 내용을 생각하면서 예수님하고 이제 대화를 하는 거죠. 앞에 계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오른쪽에 계시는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기도를 하곤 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청소를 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 제가 청소하는 거 보시죠? <laughs> 아니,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이제 옆에 있는 것처럼 앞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청소를 하는데 참 기쁘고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권사님은 자기 혼자 이렇게 청소를 오래까지 한다고 저한테 불평을 하고 그랬는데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이런 <laughs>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 왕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1000년 전에 예수님을 본 거예요. 믿음으로 예수님을 본 거예요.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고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모시며 예배하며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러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항상 자기를 도와주시는 전능하신 예수님, 창조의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우리들도 전능하신 예수님, 천지만물을 만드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오늘도 살아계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길이 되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길이 되십니다. 이 예수님을 보고 살아갈 때에 기쁨이 넘치고 찬송이 넘치고 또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다윗의 삶처럼 여러분과 저의 삶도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행복이 넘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삶을 살았던 다윗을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다윗 왕을 모든 왕의 왕으로, 가장 존귀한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우리들이 다윗 왕의 신앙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과 같이 예수님을 향한 신앙의 삶을 오늘도 내일도 살아갈 때에 여러분과 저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가득하고 즐거움이 가득하고 찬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을 존귀케 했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생애를 존귀케 하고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드러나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우리도 살아가는 모두가 되어져서 다윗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존귀한 삶을 살았다는 것처럼 우리 모두의 삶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존귀한 삶의 축복을 받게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여 삼창.